인사도 시가연항 박산.
달 끄트머리 금요일 인사도 시가연항에서는 이생진 시인이 시로 노를 젓는데 김미희 낭송가의 첫 장단이 은은하고 낭송은 달콤하다. 유지어 목청이 파도를 삼키고 현섭의 뱃노래가 별을 뿌린다.
시인의 활기찬 노적기 앞소리에 박자 맞춰 어기여차 우렁찬 뒷소리, 어기야 어강도리 아으 다롱들이, 얄리얄리 얄라성 얄라리 얄라.
첨버덩 첨벙 밤배 인사도 시가연항 나가 셔불 밝은 달에 밤들이 노닐다가 돛달아라 돛달아라 지국총 지국총 어사와 어기야 어강돌이 아후 다롱들이 얄리얄리 얄라성 얄라리 얄라 돛달아라 돛달아라 지국총 지국총 어사와.
김경영이 춤을 추고 김수정 소리를 하고 이춘호 술 나르기 바빠지니 조철암 얼굴 붉어지고 이원옥 목소리는 점점 시가 되는데 김중열 술심이 시심으로 옮겨갈 즈음
영문사는 선비 이덕수 눈은 시로 촉촉해지고 유은철 헛소리에 웃음소리 높고 김명옥 조자영은 사진으로 기록한다.
김효수, 이승희, 김영희, 김태경, 이명혜, 박인화, 곽성숙, 한옥례, 성경림, 오경복까지.
됐어 됐어 바다가 보이면 됐어. 모두가 술잔 높이 들어 됐어 됐어. 현승엽의 기차가 부서지듯 튕겨질 때 시인께서 빈센트 반고흐를 모셔온다.
난 고흐를 할래요. 고흐는 순간순간 하고 싶은 것이 많았어요. 사이프러스를 보면 사이프러스를 그리고 싶고, 술을 보면 술을 마시고 싶고, 여자를 보면 여자를 안고 싶고, 순간순간 하고 싶은 것이 많았어요.
별이 빛나는 밤, 돈 맥클린의 빈센트를 들으며 고울을 하고 있어요. Starry starry night. 어기야 어강돌이 아으 다롱디리 얄리얄리 얄라성 얄라리 얄라. 배저라 배저라 돛달아라 돛달아라 지국총 지국총 어사와.
여기서 왜 정읍사가 나오고 청산별곡이 나오고 어부사시사만 어울린다거나 이런 논리적 전개는 하지 말자. 시란 어차피 예부터 지금까지 기쁘거나 슬프거나 영처적인 순수의 근본 아니던가. 그냥 즐거우면 조수미 노래도 나오고 때론 나훈아도 이미자도 나오는 거 아닌지. 우리 진은모 이생진 시인께서 시 가지고 노시는 품새가 얼씨구 절씨구 어깨춤 들썩이며 추임새 한바탕.
이게 인사도 시가연.
이게 인사도 시가현 항.